소방완비증명은 건축물이 소방안전규정을 충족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문서입니다. 이 문서는 해당 건축물이 소방시설물, 소화기, 소화전 등을 적절히 설치하고 유지관리하고 있는지를 검토하여 발급됩니다. 소방완비증명은 건축물의 소방안전성을 확인하기 위해 건축물 소유자나 관리자가 소방서에 신청하게 됩니다. 소방서는 해당 건축물을 점검하여 소방안전규정을 준수하고 있는지를 확인한 후에 소방완비증명을 발급하게 됩니다. 소방완비증명은 건축물의 소방안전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문서로 상업용 건물이나 다중이용시설 등의 경우에는 건축물 사용 허가나 임대계약 체결 시에 요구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건축물 사용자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소방시설물의 적절한 설치와 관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방완비증명은 건축물의 소방안전성을 검토하고 입증하는 문서로 건축물 소유자나 관리자에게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안전을 넘어 안심으로, 아는소방이 함께합니다.